앉아있어도 바지 위로 접히는 살 하나 없는 납작배 될 때까지 오이 언니랑 함께해요. 시작합니다. 매트 끝 보고 있는 상태, 두 다리 엉덩이에서 두 뼘 멀리 두었어요. 골반 넓이 십일자. 두 손 무릎 뒤 감싸서 동그란 팔 유지할게요. 준비. 마시는 숨 정수리 천장. 배는 호흡, 배꼽 밀어 롤 기다리고 팔이 펴지면서 더 이상 갈 곳 없는 곳까지 내려갔고 오늘 복부 운동 집중적으로 하니까 허리 안 아프게 스트레칭 해주세요. 위로 마시고 한 번 더 롤. 시선은 내 무릎 사이 어깨 긴장 풀어주고 발끝 들리지 않게 발등이 못 박았다라고 생각해요. 위로 호흡. 마지막 스트레칭. 하... 허리 뒤 늘려줌에 집중하고 위로 마시고 호흡 뱉어냅니다. 이제 발끝을 들어 flex. 두 팔 동그란 나란히로 준비합니다. 마셔요. 다시 상체 길어졌다가 꼬리뼈 뒤 롤 기다리고 한 팔 위로 마시고 서클 끌고 와요. 후. 반대쪽 마시고 서클 지키고 한 번씩 더 호흡 끌고 오죠. 하. 반대 마시고 서클 돌아오면 상체 위 마시고 어깨 긴장만 풀어냅니다. 한 번 더 호흡, 상체 뒤 롤 기다리고 뒤로 넘어가지 않게 중심 지켜냅니다. 이제 두 팔 위로 서클 후 조여주고 아까보다 강한 느낌. 마셔요. 위로 서클 후 복부 힘 꽉. 마지막 호흡 마시고 and 모아오면 시선 내 중요 부위 안으로 떨어뜨리고 두 손 뒤통수 깍지. 손으로 머리 누르지 말고 복부 힘 지켜서 유지해봅니다.
내 core에 단단한 힘이 느껴지고 다 했어요. 다시 나란히 팔 시선 앞쪽 보고 호흡 마셔요. 뒤로 롤 다운 후. 뒤통수 닫고 두 팔 만세. 손등 쓸어 골반 옆으로 손바닥 내려놓습니다. 뒤꿈치 엉덩이 한 뼘으로 가깝게 당겨오고 허리 뒤 자연스러운 공간 남겨둔 중립골반부터 시작할게요. 준비가 되면 호흡 마셔요. 입으로 뱉어낼 때 허리 뒤 매트로 꾹. 어깨 말리지 않게 붙여주고 지금 이 동작에서도 복부 힘 들어오고 있어요. 느껴지죠? 다시 긴장 풀어내면 처음 중립골반 상태 돌아가고 뉴트럴 마시고 허리 뒤 꾹. 복부에 힘이 들어오게 되는 imprint로 연결돼요. 허리 안 좋으신 분들은 여기까지만 오셔도 괜찮고 이제 힘 풀지 말고 여기서 스톱. 다리 하나씩 테이블로 들고 두 팔 들어 나란히. 손등 내 시선과 마주보고 있어요. 호흡 마시고 한 팔과 반대다리 서로 멀어져요. 호흡 빼고 후. 지금 계속 허리 뒤 붙어있는 상태 지키고 있죠. 마시고 제자리, 입으로 뱉고 하. 반대 똑같이 호흡 and 멀어지고 후. 많이 갈 필요 없어요. 허리 꺾이지 않는 곳까지만 돌아오고 후, 좋아요. 이제 여기서 날개뼈 끝자락까지 상체 세워봅니다. 위로 기다리고 똑같아요. 상체 고정 마시고 팔다리 멀어집니다. 천천히 스톱. 누워있을 때보다 느낌 강해져요. 돌아오고 반대쪽 마시고 멀어지죠? 후. 마찬가지 허리 꺾이지 않을 만큼만 돌아오시고 상체 더 위로. 이제 조금 빠른 박자로 연결시킬게요. 열 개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중간 오고 마지막 호흡 마셔요. 두 팔 다리 쭉 펴주고 버팁니다. 부들부들 떨림 오고 있어요. 카운트 오, 사, 삼, 이, 일. 무릎 접고 뒤통수 다운. 하, 잘하셨어요. 납작복부 만드는 거 쉽지 않죠. 두 팔을 사이드로 넓게 열어주고 두 무릎 다시 공중에서 편하게 접어 놓았어요. 스트레칭, 호흡 준비하고 마셔요. 두 무릎 한쪽으로 쏟아줄 때 시선 반대쪽으로 천천히 트위스트. 긴장했던 허리 열어주고 어깨는 바닥으로 눌러주세요. 마시고 천천히 중간 호흡 뱉고 반대 똑같이 호흡 and 천천히 트위스트. 항상 스트레칭은 되는 만큼만 무리하지 마시고 돌아옵니다. 천천히 제자리. 좋아요. 한 번씩만 풀어줬고 이제 두 손 뒤통수 깍지로 넣어주세요. 골반의 정렬을 지켜서 다시 두 다리는 테이블로 맞춰주고 나란히 붙여 놓았어요. Imprint 잊지 않았죠? 허리 뒤 들뜸없이 붙이고 상체 올려줍니다. 호흡 기다리고 상체 고정, 마시는 숨 발끝 준비, 매트에 달랑말랑 기다리고 뱉는 호흡 돌아와요. 하... 반복 하나, 후, 둘, 후, 셋, 호흡. 뱉을 때 아랫배 더 납작하게 반복, 후. 마시고 복부 힘. 다리 더 멀리 두면 난이도 높아져요. 두 개 더 마시고 후. 마지막 stop up. 뒤통수 떨어지지 않게 상체 더 말아 올리고 호흡 마셔요. 두 무릎 사이드 닫아줄 때 천천히 복부 힘 후. 이때 아랫배 힘 더 들어오는지 체크하고 반복 열어주고 쪼임 쪼임 기다리고. 하... 바지 지퍼를 단단히 채워 올릴 때 느낌 상상해봐요.
마지막 마시고 입으로 후. 상체도 안으로 같이 더 조여내면 느낌 훨씬 더 강해져요. 다 했어요. 아래 다운 풀어주고. 누워서 복부 운동 오실 땐 호흡 참으시면 안 돼요. 어지러워요. 꼭 호흡과 함께 오셔야 되고 내려진 다리 엉덩이에서 두세 뼘 멀리 두고 발끝 들어 flex, 두 팔 만세 머리 위 준비합니다. Roll up. 마셔요. 나란히 팔 고개 들면서 등 말아 올라올 때 배꼽 넣어 굽은 등 유지하고 스톱. 꼬리뼈 위 하나씩 등 펴서 만세 머리 위 도착을 해요. 한 번 더 나란히 팔 롤 다운. 하, 미끄러지듯 부드럽게 내려가서 두 팔 만세 위 마시고 나란히 팔 고개 딸려오면서 roll up 후. 꼬리뼈 위로 top을 쌓듯 일자등까지 도착했어요. 등허리 부드럽게 만들었고 발바닥 매트로 붙이면서 앞으로 나란히 팔 마시고 이제 꼬리뼈까지만 롤 기다리고 뒤로 넘어가지 않게 중심 잘 잡으세요. 한 다리씩 테이블로 올려주고 두 손 서로 포개어 줍니다. 준비. 한 다리 밑으로 뻗어낼 때 몸통 손끝 반대로 트위스트 후 사이드 복부 단단하게 다리 접어오며 중간 마시고 반대 트위스트 후. 엉덩이 들썩이지 않게 지켜냅니다. 돌아오고 빠른 박자 스무 번 터치해요. 시작. 후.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반복. 다리는 지키고 몸통만 비틀어서 다섯, 넷, 셋, 둘, 하나. 중간. 손 풀어 다시 나란히에 천천히 뒤로 뒤통수 내려줍니다. 후. 좋아요. 이제 거의 다 왔어요. 힘내고. 여기서 single straight leg pull 연결해 볼 거예요. 한 다리 무릎을 두 손으로 감싸 잡고 다리를 가위 모양으로 뻗어내면서 상체 일으킵니다. 허워. 기다리고. 잡고 있는 다리 몸 안으로 살짝 당겼다가 다리 밀면서 교차하기 후. 스무 개. 시작. 하나, 둘, 셋, 넷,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반복. 무릎은 펴고 힘있게 에너지. 다섯, 넷, 셋, 둘, 하나. 그만. 내려진 다리 위로 뒤통수 기대주고 하, 공중의 다리 발끝 flex로 열어내고 여기서 뱉는 호흡 복부 근육 조여봅니다. 두 손 갈비뼈 위에 크게 마셔요. 입으로 뱉는 호흡에 갈비뼈 안으로 꽉. 한 번 더 코로 마시고 갈비뼈 열리죠? 입으로 후. 내 몸 코르셋 입혀주세요. 마지막 깊은 호흡 마시고 릴렉스. 탄탄해진 내 복근 상상하고 여기까지 무릎 접어 안아줍니다. 엉덩이 실룩실룩 고개도 도리도리. 이제 매트 위에 엎드리면서 두 손 가슴 옆 상체 들어 swan 후. 썼던 복근 길고 홀쭉하게. 발가락 찍어 매트 위 꼬리뼈 천장 들고 down dog. 여기서 조금 더 호흡 정리해주세요. swan보다 편안하실 거예요. 좋습니다. 엉덩이 내려 일자목. 팔꿈치까지 내려 엘보 플랭크 자세까지 연결할 거예요. 짓눌리지 않은 어깨 일자몸 지켜내고 여기서 버티는 것도 쉽지 않지만 오늘은 복부 집중 운동이기 때문에 좀 더 강하게 다리도 같이 써보면서 복부 지방 걷어봐요. 무릎 살포시 내려주고 한 번 더 외로워 기다리고 무릎 하나씩 내려보는 plank knee tap 번갈아서 시작. 후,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반복. 일자목 지키고 골반도 잡아서 다섯, 넷, 셋, 둘, 하나. 제자리. 이제 손 짚고 올라옵니다. 베이즈 플랭크. 똑같이 무릎 시작. 후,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반복. 힘든 느낌 그대로 포기하지 말고 다 했어요. 넷, 셋, 둘, 하나. 제자리. 바로 아기 자세 쉬세요. 하...
복부는 먹는 거에 영향 많이 받아요. 운동 후에 한 끼라도 건강한 식단 하려고 노력하시고 바로 근육 풀리면 아깝잖아요. 여기까지 천천히 상체 일으켜줍니다. 매트 위 바르게 앉습니다. 스트레칭 이어갈게요. 두 팔 열어 바닥 수평. 호흡 마시고 사이드 후. 윗손끝 멀리 반대 엉덩이 무겁게 지키고 목 괜찮다면 시선까지 위로 up. Line up 마시고 반대 똑같이 스트레칭. 상체에 시원한 느낌 들어오고 있어요. 돌아오고 두 팔 위로 깍지 껴요. 배꼽을 넣고 굽은 등 후. 커다란 공 하나 안고 긴장됐던 등 사이 열어주세요. 좌우로 왔다 갔다. 좋아요. 허리까지 편안하게. 중간 올라오고 깍지손 목 뒤로 팔꿈치 닫고선 시선 아래로 후. 일자등 지켜 척추 라인 길게 늘려주고 고개 한쪽으로 비스듬히 돌려볼게요. 반대 똑같이. 중간 정면 시선에 팔꿈치 열어주고 손바닥 천장 기지개 켜봅니다. 쭉쭉쭉쭉쭉 and circle 풀어주고. 하... 오늘 운동 여기까지. 감사합니다.